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통 남자들!
남자들
<laughs> 오랜만에 또 섰죠?
또 왔습니다.
<laughs> 오늘 어딥니까?
네, 오늘은 여수 화태도에 와 있습니다.
화태. 여기는 전라남도입니다. 전라남도 여수시 화태도에 와 있습니다.
네. 한 2년 전에까지만 해도 배를 타고 들어왔어야 되는데요. 다리가 놓여지면서 이제 차 타고 들어올 수가 있는 곳이 됐죠.
사전조사에 의하면 어마어마한 물살을 자랑하고 있는, 그리고 고기가 없다는 그런 정보를 듣고 왔지만 저희가 누굽니까?
<laughs>
원래 못 잡는 깡조사들 아닙니까? <laughs>
저희는 물고기가 없어도 바다라면 갑니다.
네, 여러분들에게 포인트 안내해드리기 위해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현장 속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V
Let's go!
정 박사님,
아, 예.
낚시방 다 왔습니다.
벌써 왔어, 벌써 왔어. 이제 한번 미끼 사러 한번 낚시방으로 들어가 볼까요?
아, 낚시방이 제일 시원하다. 뭐 사러 오셨어요?
커터도 잊어버려서 커터도 좀 사야 되고.
커터?
네, 라인 커터. 가위가.
아, 라인 커터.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한다고?
삼치를 좀 쳐보려고요. 그래서 스푼이랑 몇 가지 좀 채비를 좀 사러 왔어요.
아, 삼치를 노리십니까?
네, 오늘 삼치도 좀 해보려고.
네, 집 있는 거 가격 똑같으면 이게 낫지 뭐.
얘는 6,000원, 얘는 4,000원.
아, 그래요? 아, 그쵸, 집 없는.
집 금방 잊어버립니다.
뭐 미끼통이에요?
네, 미끼통이에요. 이거는 지렁이 저번에 쓰다 남은 건데 좀 오래돼가지고 오늘 빨리 처리해야 되고, 집에서 오징어 손질 좀 해놨어요. 나게지리 염량까지 되는.
아, 냄새나는.
그 다음에 이 감독님은 냄새나는 거 싫어해서 여기 나게지리 안 한 거.
아, <laughs> 센스 보소.
그 다음에 오늘 여기서 산 꽁치 오랜만에 지렁이 염장하겠습니다.
얘는 소금 조금만 뿌려도 되는 거네.
남의 건데 지렁이 튼실하게 괜찮네요.
크다, 크다.
네.
와, 냄비 아이가 냄비 저거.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흙 같은 거 묻어있는 애들은 물이 안 나오더라고.
저게 이게 흙이 아니고 약간 톱밥 재질이거든요. 그래서 수분을 얘네가 먹어줘요, 같이.
아, 톱밥.
오늘의 미끼 준비 끝났습니다. 오늘의 미끼는 집에서 손질해온 오징어, 그 다음에 여기서 산 지금 염장 꽁치, 그 다음에 지금 또 갯지렁이 염장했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일단 세 종류 하고, 이쪽은 좀 처음 와봐요. 화태도 쪽. 여수 화태도 쪽은 처음 와보는 거라서 뭐가 잡힐지 궁금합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낚시를 하러 떠나 보시죠.
아따, 뭔 스티커를 이렇게 많이 붙여놨어요.
네, 저희 크리스탈 주사님 작품이에요.
야, 슬램덩크.
네, 슬램덩크 시리즈입니다.
<laughs> 야, 끄는 것도 있어. 신상, 신상, 신상. 먹을 게 이게 답니다. 네, 수고하세요. 정 박사님, 물밖에 안 사갖고 지금 어쩔라 그래요, 지금.
네. 오늘은 못 잡으면 못 먹는 거예요, 이제. 굶는 거예요. 진짜 물밖에 없어요.
아, 진짜 물밖에 안 샀어.
네. 그래서 물이랑 고추간장이랑 딱 와사비만 샀어요. 잡으면 저녁을 먹을 수 있는 거고, 못 잡으면 내일 아침까지 먹을 게 없어요. 물배 채워야 돼요.
대박 사건. 야, 채비를 준비해서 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
아이!
고고고! 자, 첫 번째 캐스팅 갑니다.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우.
뭐야? 뭐야, 이거? 숭어야, 이거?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황어?
황어?
숭어?
숭어? 밑에는 망둥어다.
어쨌든 밑에는 망둥어.
와, 축하해요. 드디어 고기를 잡다니.
오자마자 드디어 잡았습니다.
대박 사건.
이게 먹는 물고기면 오늘 저녁을 굶지는 않겠어요. 근데 이빨이 있어서 손을 못 넣겠어요.
그거 있잖아요, 우리 그거. 이빨 그거 하는 거. 제가 갖다 줄게요.
어디가? <laughs>
이게 뭐야, 황어야, 진짜?
잠깐. 이빨이 있어가지고. 이거 보세요. 이빨.
오빠야, 쫄았지?
잔이빨. 지금 턱이 찢어졌어요, 바늘에.
우와.
대박이다. 일단 얘는 뭔지 모르니까 킵을 할게요.
얘가 말뚝망둥어였나?
네, 말뚝망둥어예요.
말뚝망둥어.
그 칠색망둥어라고도 하는데 일곱동가리라고도 하는데, 그리고 지금 보시면 줄무늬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여기 줄무늬 하나 더 있죠. 그래서 일곱. 그래서 일곱 마리가 있죠. 그래서 일곱 동가리라고 부르기도 해요.
아, 이거 간만에 첫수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와, 여기 물살 장난 아닙니다. 이 낚싯대 봐요. 뿔라지겠다, 뿔라지겠어. 물살 때문에 뿔라질라 그래요, 지금. 와, 휜 거 봐. <laughs> 걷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낚시하시러 많이 오시네요. 보니까 원투하고 루어 낚시 많이 하러 오십니다. 지금 원투 3팀 있고요. 나머지는 다 루어 하러 오셨네요. 포인트 괜찮은 것 같아요. 저희는 잡았으니까 이제 마음이 편안합니다. <laughs> 이제 저만 잡으면 돼요. 한 마리만 딱 잡아볼게요. 오, 존멋. 멋지다. 루어 낚시하고 계십니다, 정 박사님. 와, 저걸로 삼치 잡고 싶어가지고 지금 삼치 잡으려고 지금 <laughs> 막 하는데 제 줄을 걸고 있어요. 뜨아. 캐스팅.
이 감독님 거에 예신이 들어왔습니다. 예신만 들어왔던 모양이에요. 그라운드 캐스팅의 슬로우 모션을 보셨습니다. 아, 네, 왼쪽으로 던지길 바랬는데 우타죠? 이 그라운드 캐스팅 할 때 이 놓는 타이밍을 잘못 잡으면 저렇게 우타가 나죠.
정 박사님, 여기 포인트 진짜 좋네요.
아, 네, 포인트, 아, 정말 좋아요. 엄청 넓어서 차박이랑 가족 단위 캠핑하기가 되게 좋고, 단점은 화장실이랑 개수대 같은 편의시설은 없어요. 여기가 섬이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감싸져 있어서 그런지 바람도 없어요. 바람을 피해서 오기도 딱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거 생활 낚시 하시는 가족 단위로 친구들끼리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여기 한번 싹 둘러서 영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굉장히 넓어요. 엄청 넓습니다. 보이세요? 와, 넓다 넓어. 요렇게 차박하시면서 낚시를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야, 이제 회를 준비하는 겁니까?
네. 둘이서 잠깐 맛볼 정도는 돼 있어요. 맵찔인데.
야, 이거 소주 각인데?
근데 지금 바로 먹기에는 약간 좀 물러가지고 아이스박스에 저희가 큰 가거름을 사왔거든요. 그래서 거기다가 숙성 한 칸, 네, 숙성을 한번 시키는 것 같아요.
숙성.
바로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안 돼요. 생선 살에 물이 생겨가지고 다시 그대로 물러지거든요. 싸서 충분히 숙성이 된 것 같아요. 아까보다 살이 많이 단단해졌습니다.
야, 회가 완성됐습니다. 조촐하게.
와사비 추가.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저희는 요거 먹으면서 화태도, 여기 이름은 구선착장이라고 붙일게요, 그냥. <laughs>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그래도 물고기 잡아서 기분 좋네요.
잡은 물고기. 요거는 돈으로 살 수 없는 맛입니다.
냠냠.
<laughs> 바로 낚시 가세요.
냠냠.
지금 떠나시면 됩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 바로 지금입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보통 남자들의 이감독,
정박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보통 남자들!
남자들. 딱 술안주로 맛 제격이에요.
술안주로 딱 좋아요.